안녕하세요. 지금 보여드릴 보트는 썬파워 사십사 모델인데요. 이곳 골드코스트 보트쇼에서 유일하게 있는 전기 배입니다. 이거는 카타마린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어, 너무 좋아하는 전기 보트고 굉장히 조용해요. 안에가 어떤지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요트 타고 세계 일주 썬파워 사십사 리뷰편.
이 배 처음 보시면은 tender boat를 올려놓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tender boat가 바로 밑으로 들어가고 이 위에는 편안하게 앉아 수 있는 소파가 따로 있거든요. tender boat도 전기로 된 tender boat 모터가 있어요. 그래서 환경을 생각하신다거나 아니면은 기름값 때문에 걱정이 되시는 분한테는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전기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모터보트가 차지하는 이런 그 공간을 많이 줄였거든요. 물론 전기 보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가지는 않겠지만 tender boat는 짧은 거리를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아요. 그러면 위로 올라가서 어떤지 안, 안쪽도 한번 볼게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cockpit 장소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지붕이 엄청 높거든요. 날씨가 안 좋거나 비가 올 때 여기 앉아서 이제 뭐 커피를 마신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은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sunbed도 따로 있어요. 여러 명이 앉아서 하나, 둘, 셋, 넷, 제가 보기에 한 열두 명, 열두 명에서 열다섯 명까지 앞에도 의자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것 같고, 아이가 있는 경우는 그냥 여기에서 있으면서 바로 물로 다이빙을 해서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지붕이 굉장히 cockpit인데 넓게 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항상 그늘로 되어 있고 비가 와도 물이 튀거나 그럴 염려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에 살론 장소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배라기보다는 그냥 집 같은 느낌이 들어요. 공간이 천장도 그냥 집 같은 느낌이 들고요. 냉장고가 full size로 그냥 집에서 사용하는 일반 냉장고예요. 선반이 있는데요. 선반도 깔끔하게 하얗게 처리가 돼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파워포인트가 있어서 뭐 전자레인지를 넣는다거나 아니면 에스프레소 기계를 넣는다거나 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기 포트가 있는데요. 주방에 drawer하고 이렇게 storage가 엄청 많아요. 다 soft closer로 탕탕거리지가 않고 코너까지도 이렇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보니까 이 window가 탁 트여져 있어서 삼백육십 도로 쫙 보이네요. 그래서 window가 집에 있는 window보다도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반대쪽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이쪽 주방에는 싱크대가 있고요. 싱크대도 그냥 full size 더블 싱크 크고요. 물을 필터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돼 있고 이렇게 swivel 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냥 완전 아파트나 주, 집, 집에 있는 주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븐도 지금 이게 한 육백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큰 사이즈고요. 가장 좋은 게 지금 여기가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돼 있어서 배가 흔들릴 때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음식을 하거나 손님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창문을 통해서 이렇게 Baby, can you come and have a look? 보세요. 이렇게 음식을 바로 서빙할 수 있게 큰 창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주방이 좀 중요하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은 확실히 전기 배이기 때문에 인덕션으로 돼 있어요. 이제 가스가 아니고 전기로 하는 이런 인덕션이 있습니다. 뭐 밑에도 다 storage가 있고요. 지금 이곳 galley에서 바로 앞에 보시면은 살론 장소가 있는데요. 살론이기도 하지만은 이제 식탁이기도 한 장소입니다. 지금 굉장히 세팅이 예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how many people you think you can sit here, baby?
Well, they've got it set up for four, but you could probably get five or six in here without too much trouble.
Yeah, without too much trouble at all. And I think we can put a couple of chair in front and we can actually add more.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텔레비전을 볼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텔레비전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텔레비전을 볼 때는 텔레비전을 올릴 수 있고 아니면은 텔레비전을 내려서 이제 바로 helm station하고 얘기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Oh wow. There's a big double bed and a spare bed as well.
어, 와. 이 배가 이 중앙에 한가운데에 안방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방 사이즈가 이게 보통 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큰 그냥 집에서 사용하는 그런 배고요. 네, 그런 침대고요. 여기 따로 이렇게 내가 앉아서 혼자만의 공간이 필요하다. 저는 이 혼자만의 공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책을 본다거나 할 수 있게 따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침대 앞에 텔레비전이 있어요. 텔레비전은 한 삼십이 인치 정도 되는 텔레비전 같은데 이렇게 누워서 바로 텔레비전 볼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이 앞에 창문이 있어요. 창문이 있어서 배가 어디로 가는지 볼 수 있게 되어 있는 구조예요. 앉아 있는데도 편하게 앉아 있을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머리가 다치거나 그런 게 없이. 그리고 여기가 다 소프트하게 처리가 돼 있어요.
Yeah, to keep everything nice and cool in here too.
음, because sometimes you know we have a fiberglass uh, boat, and when it's cold outside, you can actually see little dew. 이제 아기가 여기 앉아가지고 놀 수 있게 다 밑에 카펫으로 돼 있어요. 어, 굉장히 잘 돼 있네요. 밑에 지금 내려가면은 또 제가 보기엔 화장실 같거든요.
Oh wow, there's an office down here as well.
어, 지금 이쪽 한쪽은 오피스가 있어요. 그래서 앉아가 지금 여기 지금 프린터도 있고 의자를 놓으면은 컴퓨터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 분명히 storage가 또 있는 것 같아요. Storage도 이렇게 있고, 사실 이 밑에도 이거 다 사실은 수납이에요. 이거 지금 여기 있는 것도 다 수납이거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아마 이쪽은 옷장 같은데 옷장이에요. 이거 지금 이렇게 옷을 걸어 놓을 수 있게 돼 있고 이거 지금 다 서랍이 이렇게 서랍이 장이 열리는 거라서 이렇게 해서 공을 가는 것보다 서랍으로 열리는 게 편해요. So we can brush this together. <laughs>
Yeah, oodles of room. It's very deceptive, the size of this for a forty-four foot uh, yacht.
그리고 화장대, 이제 여자분들은 앉아가지고 화장을 한다거나 할 게 조그맣게 의자도 있고 이런 데도 다 지금 서랍장이에요. 그리고 여기 지금 조명 같은 것도 다 여기 말씀하시기는 five star 지금 별 다섯 개 들어가 있는 에너지 굉장히 잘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거라고 하거든요. 지금 여기 화장실에 변기가 있는데 변기가 잘 돼 있고요. 뭐 화장실 사이즈는 따로 이런 식으로 변기가 돼 있어요. 그리고 샤워할 수 있게 중간에 샤워가 있고 샤워 옆에 또 가면 세탁실. 지금 이게 팔 킬로그램 세탁기가 들어가 있는데 팔 킬로그램 세탁기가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모델이 이천이십이 년이라서 드라이어랑 같이 붙어 있는 건 아니지만 요거 이제 드라이어랑 같이 되는 걸로 바꿔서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또 따로 laundry용으로 또 따로 싱크가 있거든요.
Nice idea with the actually step through the shower to access the laundry.
음.
So most of the time this shower screen's gonna be shut. Um, it's just a very sensible idea.
반대쪽에는 아이들 방이 있고 아이들 방으로도 쓸 수 있지만 손님 방으로도 쓸 수 있는 반대쪽 hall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So baby, this is a bigger guest room, I think.
Yeah, it's a good sized room.
It's like a double bed. 지금 여기 옷장이 옷장이 full size예요. Baby, this is full size wardrobe. Ventilation도 잘 돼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hatch도 있고 ventilation도 있고 여기 밑에 보시면 조그맣게 선반도 있네요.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There's another room this way. 여기는 아마 아이들 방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두 명일 경우에 위에서 자고 밑에서 자고 이 반대쪽에도 다 이거 옷장이 있네요. 이제 아이들이 쓰거나 손님이 왔었을 때 이 반대쪽 홀에서 있는 어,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사이즈는 그냥 full size. 조그맣게 막 이렇게 좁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이제 성인 한 명 정도가 편안하게 샤워할 수 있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이쪽에 세면대 있고 변기 있고 그리고 다 storage가 굉장히 많아요. 보니까 깔끔하게 하얀색으로 정리가 잘 돼 있고 청소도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반짝반짝 빛나요.
Okay, from the helm station, we've got a great view all the way around. Um, it's nice and high when you stand up. I can see very well out the sides as well. Uh, as usual, we've got all our instrumentation here at, at hand. We also have uh, side thrusters on this boat to make parking nice and easy.
모터가 양옆에 달려서 배를 이렇게 옆으로 주차할 때 훨씬 더 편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게 여기가 텔레비전이 있는데 이 텔레비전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Hi honey, do you want anything to drink?
I'll have a cup of tea, please.
<laughs> 이렇게 이 텔레비전이 밑에 내려가니까는 아무래도 소통하기도 편하고 또 앉아서 들어가기도 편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Okay, so the big feature of this boat is it's fully electric. So one thing you'll notice in here in the engine room There's no big diesel motor taking up a lot of space. It's full of all our batteries, and you can see there the small electric motor which drives the boat.
And the battery is all the Victron, which is really good brand, isn't it?
Yeah, it's great quality. Okay, we're up on the flybridge now. Um, we've got all duplication of controls up here as we have uh, downstairs. We've also got the side thruster to make parking a breeze. The view is just incredible up here. It's, it's unhindered three sixty degree. Uh, you can also see all the solar panels. So as you know, this boat, boat is fully electric. It can run it on a sunny day, it can run at six knots all day, every day, and not use anything. It also has the, the roof up here which can fold down. It's on hydraulic rams. Um, all we need to do is remove the two posts, just quickly unbolt them, and we can lay this down to get under a bridge if we have to.
그리고 지금 이 뒤쪽에 보시면은 또 sunbed가 엄청 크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그늘이 있으니까 날씨가 좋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햇빛을 즐긴다거나 아니면은 뭐 날씨가 좋을 때 몸매가 좋으신 분들은 비키니 같은 거 입고 이렇게 누워있는 그런 화보 촬영 같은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 공간이 사십사 피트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고 이 뒤에 보시면은 solar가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앉아서 이제 음료를 마신다거나 뭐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뭐 cup holder 같은 거를 더 넣고 액세서리도 놓을 수 있고, 또 여기 의자가 이렇게 딱 돼 있어서 마주 보면서 이렇게 hello, 우리 신랑이 여기 앞에 앉아 있고, 이런 하나하나가 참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 배가 호주 브랜드, 호주에서 만들어졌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quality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Oh, wow, look at this. This one is like a solid. You know, it's very solid. 지금 이 앞에도 sunbed가 있어서 배가 앞으로 갈 때 이렇게 앉아서 풍경을, 하- 어, 풍경을 즐길 수 있게 돼 있어요. I think this, this can be a party boat too, baby.
Yeah, for sure, it'd be um, very worthwhile for the charter companies to look into this.
음.
Obviously there's heaps of room, and without the trampolines, we've got all this extra bedding and relaxing.
And, and they said this boat is two years old and how many hours they use this generator.
The generator's only been run for one hour in two years, and it's never been plugged into shore power. So it's a standalone boat that can survive.
전기 요금을 절대 안 내고요. 그리고 기름을 거의 안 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꿈의 배가 진짜 미래의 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They also recommend servicing this boat once every fifty years. That's right, fifty years. Because it's electric engines, There's no oil to change.
오십 년에 한 번씩. When you are alive.
Probably not.
<laughs> So baby, what do you think about this boat in general?
I think it's magnificent. Um, as far as the electricity part of it's concerned, it's just maintenance free. And the other big thing is cost. There's no diesel to buy every time uh, you want to move the boat. It's all for free, powered by the sun.
네, 그리고 지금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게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 배가 장거리가 가능하거든요. 뭐 태평양을 건널 때는 날씨가 안 좋으면은 살짝 문제가 될 수 있지만 generator가 있으니까 generator 돌려가면서 가면 되고요. 구체적으로 막 sail을 올리거나 아니면은 뭐 bridle을 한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하, 일을 하기 귀찮으신 분, 그리고 이제 내가 저, 내가 뭐 엔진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게 귀찮으신 분, 이런 분들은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 다 되기 때문에 아주 간편한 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태양으로 가는, 전기로 가는 배에 대한 뭐랄까 꿈이 있었는데 타보는 거는 오늘이 처음이거든요. 근데 뭐 막상 와서 얘기를 들어보고 이 얼마나 에너지 efficient한지 들어보니까 금액도 정말 마음에 들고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 전기배를 아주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